소금으로 밑간, 후추도. 물, 대충 한 여섯 스푼, 네 스푼, 두 스푼. 그런 다음에 맛술 두 스푼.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후추 조금만 싹 이렇게 소스를 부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규순이.
전 재돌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먹어볼 음식은요, 삼치 데리야끼. 예, 삼치, 삼치로 데리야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아우, 처음 해봤는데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데리야끼 소스도 우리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예, 미역국 이렇게 해서 오늘도 감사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뭐 소스 무슨 일이야 이거? 소스 계속 먹고 싶은데?
와우. 이게 먹어주네요.
밥은 어제 제가 지었는데 어때요?
찰집니다. 아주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네요.
국을.
음, 국 한번 보자. 어?
국도 어제 제가 했어요. <laughs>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음,
음, 다행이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를 먹어요.
뼈들 어디 다 골라내려서.
이게 가장 맛있는 국이야. 여기 끝, 끝에 있는 고기.
와우. 데리야끼 소스 예술?
오, 인정.
야.
아, 맛있다.
잠시만, 휴지 한 번만 줄래? 뼈 좀 넣어. 이 미역도 그냥 여기다 넣어야겠다. 얼마 좀 안 남겨. 야, 확실히 생선. 계속 손이가.
어제도 맛있었는데 오늘도 맛있다. 아니, 맨날 맛있다 그냥.
음.
<laughs>
뭐야? 밥도 찰지니 아주.
좋아요?
음.
음. 음.
살살살. 야.
음, 껍데기도 맛있다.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오늘. <laughs> 아니지, 우리가 일찍 킨 거지.
음.
야, 어, 삼치 데리야끼입니다. 병원은 또 왜 갔어요? 병원하고 시장 갔다 오셨다네. 아이고, 어디 다치셨어요? 음, 감기 걸리셨대.
음.
감기 걸렸을 때 삼치 데리야끼 먹으면 좋아집니다. <laughs> 어, 생강차, 생강차나 꿀물 그런 거 타 드셔야 돼요.
생강차.
뜨겁게 해가지고.
저희가 최근에 그 만보기 어플 깔아가지고
음. <laughs>
계속 걸어 다녀야 돼요.
가장 큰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가 물론 운동 안 한 것도, 아, 개똥 조심하세요.
음.
밟을라. 진짜 조심해야 되긴 해. <laughs>
새똥도.
이렇게 소스랑 올려가지고 쫙 이렇게 한 입 싹 드시면은
음.
와, 진짜 스테이크 먹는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스테이크.
소스가 진짜 부드럽더라.
음, 소스도 직접 만들었습니다. <laughs> 어머니,
음.
냠냠님이 추천해준 거 아니에요 이거? 우리 그때 삼치 일단 그 했는데 데리야끼.
아, 진짜?
음,
음, 맞네.
데리야끼에서도 돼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늘 알겠습니다. 네.
뭐 넣었는지 설명해드려요.
아, 뭐 나온지 좀 설명을 좀 간단하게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참치에도 간해줘야 돼.
그치, 삼치에도 이제 하기 전에 칼집 내서, 칼집 내서 이제 물론 아, 유튜브로 보세요 그냥.
음.
<laughs> 이러면 유튜브 안 보실 거 아니야. <laughs> 다 말하면 유튜브로 어떻게 했는지 안. <laughs> 아우, 너무 시원하다.
된장 살 풀어가지고 조금. 음.
음, 된장 살짝 좀 푼 것 같은데 된장 맛도 나면서 괜찮네요. 와, 잘 먹었다.
다 먹었네요.
음, 다 먹었다. 다 먹은 건 앞에다가 넣을게요. 다 먹었습니다. 이제 그, 아, 맞다. 그, 그, 그 있잖아. 저도 그때 그 이제 주말이어가지고 그 병원을 안 하잖아요. 네, 응급실 가가지고 거기서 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이 큰 집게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빼내시더라고.
어, 너무 끔찍해요.
어, 그, 근데 그거 빼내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 <laughs> 잘 먹으니 좋구만. 냠냠님. 아, 튀기셨구나.
<laughs> 튕김.
음, 그래서 뭐 아까 둘이 뽀뽀했나요?
왜?
어떻게 하셨어요? 썸네일에, 아, 그러니까 이제 방송 들어올 때 그 썸네일이 있나봐.
아,
알. 아, 그래서 스샷 하셨대.
스샷이요?
아, 네, 재밌게. 그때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아무도 없길래.
예, 아무도 없었는데, 야, 아프리카, 아프리카 이거 무섭네. 썸네일을 그렇게 잡아주다니. 아하. 또 깔끔하게 다 먹겠습니다. 삼치 같은 경우는 이런 장가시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잠깐, 이거.
<laughs> 양념 맛있어요?
들어오셨네.
음. 양념도 삼치 데리야끼 먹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여섯 시네.
음. 맛있어요. 육천구백 원? 어, 아마 그럴 거예요. 야, 어, 맛있게 먹네. 음.
이쪽에 시장이 있으면 좋은데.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아이씨지 발님 반갑습니다. 유튜브로 보 아이고, 드디어 유튜브로 보다가 본방은 처음 보네요. 이렇게 오셨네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와,
어서 오세요. <laughs> 저희도 어, 이런 댓글을 볼 줄은 어, 처음인데 진짜 아, 너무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아니, 아니, 그, 안 그래도 생방 시간이 어떻게 되시나요?
오대현님?
물어보신 분 있는데요. 아, 예, 이제 곧 끝나네요. 예, 아, 아. 네, 그 알림 설정 해두시면은 그때 딱 바로 키니까. 네, 아쉽죠. 딱 끝났는데 그래도 유튜브에 또 올라가니까요. <laughs> 내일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 그래도 구독자분께서 여기를 찾아와 주실 줄이야. 아우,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씨 찌발님. 아, 저 발음 좀 조심해야겠네요. 아, 어, 전문가신데? 디저트는 안 드십니까? 다 그러시네, 이제.
음,
어, 디저트라. 아, 이게 생방이요. 저희가 이게 확실한 시간을 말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일정이 또 뒤죽박죽 되어가지고 저희도 그게 하는 일이 이게 뒤죽박죽 그러다 보니까 어, 근데 웬만해서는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림 설정 그 있거든요. 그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저희가 키면은 그게 그 핸드폰에 알림이 가긴 하는데, 이게 저희도 확실하게 이게 딱, 아, 나 몇 시 시작한다 그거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자주 이게 뵙는 게 힘들지.
음.
어.
자, 이번에는 게맛살 먹방 하겠습니다. <laughs> 디저트. <laughs> 음, 맛있네요.
이거 뭐 마요네즈 찍어 먹나는데.
아, 진짜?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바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마요네즈에 찍어 먹는다고?
와.
자, 마요네즈 뿌리겠습니다.
됐어요.
됐어.
<laughs> 너무 많이 뿌렸는데?
간장국수 왜, 간장국수 편에 왜 제 닉이 나와요? 말했잖아요. 저희가 <laughs> 저희 댓글 타임 할 때, 어, 댓글 타임 코너 할 때는 이제 뭐 바로 다시는 바로 읽습니다.
댓글 타임이라는 코너가 있어요.
저희는. <laughs> 찍으면은 매운 거 먹방이요. 음. <laughs>
감당 되겠어?
죄송하지만 이제는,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예, 그 말을 드-, 여러 들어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laughs> 난감했는데 이제는, 어, 딸 같네요. 한 분 또 구독해 주셨네요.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아빠와 딸 같다고 이렇게 또 뭐 그렇게 보셔도 좋습니다. 저는 뭐 기분 나쁘거나 그러지 전혀 아, 아니, 아니니까.
씁쓸해 보이네요.
언젠간, 언젠간 엄마와 아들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속마음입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부부 먹방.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아빠와 딸이라고 하셨는데. <laughs> 어, 일단은 찌발님, 냠냠님, 어, 일단 이렇게 와, 이, 이 시간에 이렇게 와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음.
어, 일단 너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삼치.
점점에 점점.
어, 지금까지 저는 제돌이었고요.
저는 규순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들어가 볼게요.
내일 봐요.